구독과 알람 버튼. 안녕하세요. 글링크미디어 폴입니다. 유튜브 광고를 통해서 아직도 조회수만 체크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노출수에 집착하고 계신가요? 유튜브 광고를 통해서도 회원가입이나 구매 등의 유저들의 액션을 유도할 수 있는 광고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트루뷰 액션이라는 상품인데요. 트루뷰 액션 상품이란 트루뷰 인스트림이라는 상품과 거의 동일한 포맷으로 노출되는 광고 상품인데요. 트루뷰 인스트림 상품은 오 초 후에 스킵이 가능하고 삼십 초 미만의 영상은 끝까지, 삼십 초 이상 영상은 삼십 초까지 시청하면 과금이 되는 매우 비용 효율적인 조회 목적의 광고 상품인데요. 거의 동일한 포맷의 트루뷰 액션은 마지막에 전환 유도를 하는 클릭 버튼이 노출되는 것과 씨피엠 과금 방식, 우리가 목표 설정한 전환 목표에 맞게 최적화되는 차이가 있습니다. 트루뷰 액션을 통해서는 내가 웹페이지 내에서 증대하고 싶은 전환 목표를 설정하면 그거에 맞게 머신러닝이 최적화되는 매우 고도화된 광고 상품입니다. 웹페이지 내에 태그를 삽입 후에 내가 설정하고 싶은 목표 설정 후 그에 맞는 광고 소재로 트루뷰 액션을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트루뷰 액션에 대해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